밀알털이 썩은 후에 왜 열매를 못 맺냐? 안 썩어져서. 그렇다고 그랬죠. 여러분, 이 자리에서 썩어지고 싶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손 들으세요. 근데 썩어지고 싶은 사람 손 들어왔더니 몇 명 손이 드는데, 사실은 내용적으로 보면 썩어지고 싶어도 진짜 썩는 모습으로 가면 본인들이 못합니다. 썩는 데는요, 여러분, 조건이 따라붙어야 돼요. 그냥 썩으라고 해서 썩어지는 게 아니에요. 썩어지는 건 죽는 걸 의미하거든요. 내 자존심 죽이고, 내 생각을 죽이고, 내 방법을 죽이고, 내 모습을 죽이고. 조건이 필요합니다. 어떤 조건일까요? 첫째, 땅에 떨어져야 돼요. 둘째, 그 땅이라는 기후적, 어떤 환경적 조건이 있어요. 밀알을 썩게 만드는 조건이 있다는 거죠. 이 조건이 맞지 않으면 안 썩어져요. 이 내용은 설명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이 내용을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겨자씨가 땅에 떨어졌을 때 그 겨자씨가 썩어져야 돼, 땅에서. 근데 그 겨자씨가 썩어지면서 싹이 나올 수 있는 조건이 있어. 토양의 조건, 기후의 조건. 아무리 땅이라고 해도 겨울에 떨어진 겨자씨는 안 썩어져요. 얼어버리고 말아요. 기후가 받쳐줘야 돼요. 환경이 받쳐줘야 돼요. 토양이 받쳐줘야 돼요. 물이 받쳐줘야 돼요. 이것이 있을 때 썩어지는 거예요. 그게 어떤 부분에서 당신이 썩어져야 됩니다, 당신이 썩어져야 됩니다 라는 내용만 강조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썩어져야 되는 걸 알았어. 썩어져야 되는 당위성을 알았어. 그 다음에 뭐예요? 조건을 맞춰요. 그 조건이 무엇일까요? 썩게 만드는 조건, 그리고 그 싹이 나오게도록 만드는 기후와 환경적 조건. 이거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요한 1서 2장 27절을 한번 펼치시기 바랍니다. 요한 1서 2장 27절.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신다는 진리 인도 법칙이 있어. 성령 역사예요. 성령이 여러분에게 제대로 오셨을 때 그 성령이 여러분을 이끌어. 아멘이죠. 뭐라고요? 성령이 여러분을 이끌어. 할렐루야. 그 이끄실 때 쫓아가는 사람 어떤 사람이냐? 진리로 쫓아가는 사람, 그 앞에 순종하는 사람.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성령이 여러분에게 축복교회로 이끌어서 김정훈 목사의 설교를 듣고 배우도록 만들고, 어쩔 때는 성령이 여러분에게 감동을 줘서 성경도 읽게 만들고, 어떨 때는 학교를 다니게도 만들고, 어떨 때는 교육도 받게 만들고, 하나님의 역사가 모든 것을 끌고 간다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그 겨자씨가 썩어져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조건이 된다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고 이끄는 대로 말씀 그대로 거하라. 아멘이죠. 두 번째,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 미혹의 영, 미혹시킨다. 미혹시킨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달콤한 얘기에서 거짓말로 끌고 간다. 그죠? 할렐루야. 성령 안에 거하는 것은, 기름 부으심이 여러분을 가리키게 만드는 것은, 첫째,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 하나님 뜻 안에 그대로 귀를 열고 다 거하는 거야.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취사 선택을 해서 하는 게 아니고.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는 아까 전에 얘기한 대로 미혹의 영을 분별해. 지금은 나를 이렇게 올리는 거지만 미래에 나를 박살내려는 마귀의 수법대로 내가 쫓아가고 있는지, 정말로 정직과 은혜 속에서 내가 거하고 있는지. 여러분, 이 겨자씨가 너무 적어. 나의 모습이야. 보잘것없는 모습이야. 그런데 이 보잘것없는 나의 모습, 이것이 땅에 떨어져서 그 토양에 묻히면 싹이 나와요. 그렇죠? 할렐루야. 자, 그 싹이 나와서 자라날 때 그 팽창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팽창력의 이야기. 새들이 와서 깃들 정도로 큰 나무가 된다. 나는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제대로 된 신앙에 서고 제대로 된 모습이 이루어진다면 이 겨자씨의 역사, 이 겨자씨의 기적이 여러분과 나에게 이루어진다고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